이전 강의에 이어서 quaternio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quaternion을 여기 나오듯이 뭐라고 합니까? 사원수라고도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일단은 그 quaternion의 일단 개념을 좀 살펴보는데요. 자, quaternion은 어떻습니까? 임의의 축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렇죠? 임의의 축을 기준으로 하고, 자, 임의의 축을 기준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사용자가 그 축을 지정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기준으로 하고, 그 다음에 무슨 행렬? 회전 행렬을 구해주는 함수입니다. 회전 행렬을 구해주는 그 같은 수학적인 도구가 바로 뭡니까? 바로 quaternion입니다. 자, quaternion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겁니까? 회전 행렬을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고, 그 회전 행렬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사용자가 지정해 줘야 되는 것은 뭡니까? 이미 축을 지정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무엇이 필요해? 얼마만큼 회전할 것인가? 당연히 회전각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와 같은 회전각을 우리가 셋업을 해주게 됩니다. 자, 앞에서도 우리가 X축, Y축, Z축을 통해서 회전하는 그와 같은 여러 가지 행렬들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이와 같은 quaternion의 개념이 나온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뭡니까? 앞에서 봤던 그런 회전 행렬에 비해서 계산량이 적고, 그 다음에 메모리를 적게 차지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적게 차지하기 때문에 quaternion에서는 뒤에서 나오겠지만 X, Y, Z, 그 다음에 W란 요 네 가지 요소만으로 회전 행렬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요긴하죠. 그렇지만 이와 같은 장점도 있지만 더욱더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앞에서 했던 그 같은 회전 행렬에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회전에 있어서 하나의 축을 이용해서 하나의 축만을 우리가 회전을 시킨 행렬만 사용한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여러 개의 축이 섞여서 이제 사용될 때 좀 문제점이 발생하죠. 그래서 그 문제점을 보통 짐벌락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짐벌락. 그래서 짐벌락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짐벌락 현상을 완전히 해결한 것이 바로 quaternion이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quaternion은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짐벌락 현상. 자, 이 짐벌락 현상에 관련된 사항은 여러분 숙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짐벌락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얘기가 나오고, 또한 동영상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참고하시면은 뭐 짐벌락 현상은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도 더 자세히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앞에서 했던 그 어떤 회전 행렬에는 문제점이 있고, 그 회전에 있어서 여러 개를 섞어서 하고 회전을 시키고자 할 때 문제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개념이 바로 quaternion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quaternion을 이제 회전행렬을 구할 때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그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임의 축을 기준으로 한 회전 행렬을 구하고 그 다음에 그 요소가 그렇게 몇 개가 안 되죠. X, Y, Z, W 이 네 가지 요소만으로는 이 그 quaternion 자체가 어떤 그 행렬인지를 구분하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직관적인 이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은 축을 기준으로 한 회전 행렬에 이 같은 짐벌락 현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quaternion보다는 앞에서 했던 축을 기준, X축, Y축, Z축을 기준으로 한 그 같은 축 회전을 보통 함수를 이용해서 보통 그 프로그램을 많이 작성합니다. 하지만 뭡니까? 어떤 그런 어떤 짐벌락 현상이 발생될 수 있는 요소가 보이는 그와 같은 거에는 당연히 뭡니까? Quaternion을 좀 이용을 해야 되죠. 그리고 이 짐벌락 현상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3D에서만 나오느냐, 그것이 아니라 Max 공간에서도 나옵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여러분들 짐벌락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좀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 자, 그러면 이 quaternion도 어떻습니까? 그 구조가 있겠죠. 그래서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이렇습니다. X, Y, Z라는 회전축, 앞에서 했듯이 quaternion은 임의 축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축이란 것은 벡터를 하나 정해주면 되죠. 벡터는 뭡니까? 정점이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X, Y, Z라는 요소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회전할 것이냐, 얼마만큼 W라는 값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회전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값들을 가지고 또한 overloading 연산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같은 클래스가 있겠죠. 그래서 D3DS quaternion이라는 이 어떤 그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잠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여기 지금 help 파일에 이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D3DS quaternion 이렇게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쭉 내려가게 되면 그냥 눈으로 쭉 보세요. Overloading 연산자들이 쭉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quaternion에 대한 그 값들을 쭉 더해주고, 그 다음에 뭐 해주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쭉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quaternion은 함수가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구나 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quaternion 연산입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했던 그 회전 행렬이라든가 이런 행렬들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Z, Y, X축 회전이라 하면은 Z축 회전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Y축 회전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X축 회전을 적용된 이 순서대로 적용된 그 행렬을 하나 만들어주죠. 즉 뭡니까? 이 곱하기의 그 순서가 항상 좌에서 이제 우로 이게 됐습니다. 하지만 quaternion의 그 곱셈 연산은 뭡니까? 우에서 좌입니다. 그래서 하게 되면 Q2에 있는 quaternion이 먼저 적용되고, 그 다음에 Q1이 적용된 quaternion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연산하는 그 방향이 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quaternion은 교환 법칙이 성립이 안 된답니다. 그렇죠? <laughs> 가끔씩 이렇게 그 천재들이, 그렇죠? 뭐 해밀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아무튼 그 천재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태어납니다. 가끔씩요. 고맙죠, 그렇죠? 우리한테는. 자, quaternion을 사용하기 위한 그 같은 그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quaternion을 만들어주는 함수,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매트릭스를 우리가 지정해주게 되면은 회전 행렬을 뭐 quaternion으로 만든다든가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와 같이 yaw, pitch, roll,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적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적용한 하나의 행렬을 구할 수도 있고요. Quaternion을 구할 수 있고, Quaternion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X, Y, Z, 그 다음 W 요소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와 같은 부분을 그 자체로는 우리가 사용할 수 없죠. 그 자체를 무엇으로 바꿀 수 있는, 바로 행렬로 바꿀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뒤에서 나오게 되는데, 일단 요거 한번 봅시다. 자, 임의축, 그렇죠? 임의축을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각도를 이렇게 지정해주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quaternion을 얻게 됩니다. 여기서도 quaternion 나오죠, 그렇죠? Quaternion 자체가 행렬이 아니므로 그래서 행렬로 변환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회전 방향이 CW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quaternion을 지정해주게 되면 quaternion 연산에 의해서 우리가 원하는 회전 행렬을 이렇게 구해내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이 quaternion 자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quaternion을 이용한 뭡니까? 회전 행렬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가장 핵심이 되는 그와 같은 함수입니다. 부분이죠. 그 다음에 요 부분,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가장 많이 사용되겠죠. 예. 그 다음에 길이가 1인 quaternion을 구한 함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quaternion에 대한 요 내용은 많은데, 또 요와 같은 부분들은 실제로 3D를 우리가 프로그램 하면서 필요하면은 우리가 적용하게 됩니다. 물론 아까와 같은 짐벌 락 현상 때문에 나는 그 축회전 하는 그 행렬을 사용하지 않을 거야. 난 quaternion만 사용할 거야. 뭐 이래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건 이제 프로그램적인 이제 성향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직관적인 해석이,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했는데 이게 뭔지 모르고 막 하면은 3D 같은 경우는 막 숨이 막힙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쉽고 직관적인 코드가 가장 좋죠. 그래서 많은 그 프로그래머들이 아까 같은 그 축회전하는 행렬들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그런 함수들을 많이 이용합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와 같은 짐벌락 현상을 완전히 해결하기 위한 그와 같은 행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quaternion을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배운 내용 5강의 행렬 변환은 크게 이 세 가지입니다. 그렇죠? 뭡니까? 크기 변환, 이동 변환, 그 다음에 회전 변환. 그렇죠? 이와 같은 이 세 개의 변환, 즉 이와 같은 변환들을 행렬로 만들고, 그 행렬의 곱을 통해서 뭡니까? 하나의 행렬을 만들죠. 하나의 행렬을 만들어서 이제 이 행렬을 DirectX 3D에 딱 셋업을 해줍니다. 해주고 정점들을 이제 딱 이 행렬에다가 보내주게 되면 모든 정점이 이 행렬에 의해서 쫙 변환돼서 나오죠. 그렇죠? 변환돼서 우리 3D 공간 안에 어딘가에 딱 이렇게 회전되고 이동되고 크기가 변환된 그런 캐릭터가 하나 딱 나오게 될 겁니다. 자, 5강의 내용들은 이런 내용이었고요. 이제 6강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6강에서는 이와 같은 그 행렬과 정점들이 실질적으로 DirectX 3D에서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5강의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6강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